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정말로 옛날 식단 맛으로 인절미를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. 오늘은 인절미 떡을 할 건데요. 종이컵으로 이게 찹쌀이에요. 다섯 컵, 오늘 다섯 컵을 할 건데요. 또 식구가 적으면 세 컵을 하셔도 돼요. 근데 인절미 떡이 정말로 쉬워요. 네 개 있었는 거, 응, 다섯 컵. 자, 처음에 물을 조금만 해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좀 불려만 주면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씻어서 적어도 한 다섯 시간 이상은 좀 불려주세요. 먼저 이렇게 다섯, 여기 다섯 컵에 찹쌀을 불려서 밤새 불려 놔둔 거예요. 그래서 물기를 먼저 이렇게 쭉 빼놨거든요. 이 빼놓은 것을 이제 믹서기에 이제 갈아줘야 돼. 이제. 한 번에 다 갈면은 너무 많으니까 나눠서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갈아주세요. 소금을 반 수저 넣어주고요. 천일염 굵은 소금이에요. 반 수저를 넣어주고 여기다가 설탕도 넣어주고, 설탕은 가정의 기호에 맞게 저는 한 수저, 두 수저만 넣는데요. 좀 달달하게 원하시면 더 넣으셔도 돼요. 자, 잘 좀 잘 갈렸네요. 근데 양을 많이 하지 마시고 좀 조금씩 조금씩 해서 자주 갈아주세요. 근데 그 이 찹쌀가루는 이렇게 망에 치대지 않아도 괜찮아요. 그냥 이대로 좀, 음, 밥알 있죠. 쌀알, 쌀알이 하나씩 섞여도 괜찮하더라고요. 그 전에 저희들이 옛날에 그 찹쌀은 매댕이로 쳤잖아요. 절구 말고 매댕이로. 그러면 그 쌀이 다 완전히 치대지지 않아서 하나씩 또 보일 때도 있거든요. 오히려 근데 그 보이는 맛이 참 맛있었어요. 그래서 얘는 망으로 치대지 말고 이대로 그냥 밥통에 쪄서 콩가루만 묻히면 되거든요. 자, 밥통에 이렇게 한 컵에 물을 붓고요. 이런 망을 여기 속에다 넣고, 그리고 밑에 이렇게 면이나 집에 있는 옛날 삼베 이렇게 넣고, 그리고 이거 찔 때에는 가운데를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퐁 파주세요. 이렇게. 그래야만이 이 가루, 떡가루가 잘 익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
원하시는 기능을
자, 이렇게 취사를 꼭 눌러주세요. 뜨거워. 자, 이 콩가루. 콩가루는 방앗간이나 또 마트에 가도 있더라고요. 좀 넉넉히 부어줘서 밥동에서 맛있게 찐 이렇게 요. 그리고 요 위에다가 또 다시 콩가루를 넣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늘려가면서 이제 틀을 이렇게 잡아줘야 돼. 이렇게. 자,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주걱이나 칼로 자, 이렇게 썰어서 음, 이게 갈라주기만 하면 되잖아. 이렇게 참 쉽죠. 이 찹쌀떡은 정말로 너무 곱게 이쁘게 안 갈려도 참 맛있거든요. 그리고 살짝 밥알이 있어도 맛있는 거니까요. 찰떡이 완성이 됐어요. 맛을 볼까요? 음. 진짜 옛날 맛 그대로. 살짝 음, 찰떡이 음, 거칠거칠 뭐가 씹히는 느낌? 이게 바로 옛날 그 찰떡이에요. 음, 맛있어. 자, 오늘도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정말 옛날 느낌의 찰떡을 또 이렇게 해서 한번 꼭 맛보시기를 바랄게요. 오늘도 건강하시고 또 시간이 되시면 꼭 이렇게 찰떡을 한번 만들어 보셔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